꿀팁 여기서 공개해 주실 수 있나요?
버블층이라는 층이 생겨요. 그 층이 너무 두껍게 또 구름처럼 막아버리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피부가 예뻐지는 10분 피부텐텐의 피부과 전문의 김종식.
피부과 전문의 강현진입니다.
강 원장님 혹시 문신 해보신 적 있으세요?
네. 눈썹 문신은 사실 해본 적 있어요. 옛날에 이제 친한 친구 한 명이 눈썹 문신을 하고 왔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소개로 대여섯 명이서 우르르 이제 소개받은 데 가가지고 해본 적이 있죠.
그쵸. 눈썹 문신도 문신이죠. 근데 요즘에는 진짜 많은 분들이 다양하게 많이 하세요. 사실 저도 막 문신 한번 해보고 싶다 막 그런 생각 한 적 있었는데, 문신할 때는 막 기쁜 마음으로 했는데 사실 사람 마음이 막 하루만 해도 변하는데 시간이 막 몇 달, 몇 년 이렇게 지나면 문신하지 말걸 막 이렇게 후회하시는 분들이 피부과에 되게 많이 오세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문신 지우는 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먼저 이제 문신이 어떤 원리로 이루어지는지를 제가 설명드릴 텐데요. 이걸 들으면 아마 어떤 문신은 왜 잘 지워지고 어떤 문신은 그렇게 안 지워지는지 이해가 좀 되실 거예요. 일단 문신은 크게 이제 반영구 문신, 영구 문신 이렇게 많이 나눠요. 반영구 문신은 피부의 표피층, 피부의 제일 바깥층에다가 이렇게 가볍게 주입을 하는 거예요. 피부라는 거는 turnover라고 우리가 부르는데 계속 새로운 세포를 만들어내고 밖에 있는 각질층은 탈락하는 이제 그런 일들을 계속 반복해요, 평생 동안. 그러다 보면 그 반영구 문신은 조금씩 조금씩 피부에서 이제 사라져 가는 거죠. 그래서 영구적이지가 않다 해서 반영구라고 부르는 거고요. 당연히 피부 표피층에 있으니까 이제 제거하기가 조금 더 수월하겠죠. 영구 문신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피부의 깊은 층에다가 큰 잉크를 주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영구적으로 남아있게 되는데, 이물 반응이라 그래서 우리 몸 속에 예를 들면 뭐 가시가 박힌다든지 뭐 다른 물질이 들어오게 되면 이물 반응을 통해서 물질을 제거하는 피부 안에 그런 본연의 기능이 있어요. 뭐 대식세포라고 우리가 부르는데, 친구들이 막 새로운 것들을 잡아먹으면서 우리 몸이 아닌 다른 것들은 몸에서 제거하는 거죠. 근데 이 잉크는 너무 커서 대식세포가 제거를 못해요. 그래서 그냥 영원히 남아있게 되는 거죠.
근데 이게 문신이 하는 과정도 굉장히 아프지만 지우는 과정이 더 힘들다고 하잖아요. 맞는 말인가요?
맞아요. 문신을 제대로 제거하려면 시간이 진짜 오래 걸려요. 아무리 짧아도 1년, 길면 막 몇 년씩 걸리시는 분들도 있어요. 문신 입자를 그냥 제거하는 것만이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제거하고 나서 남은 흔적까지 열심히 청소를 하려면 정말 오래 걸리죠. 근데 문신이 어느 정도 기간을 두고 지워야 이제 지워질지에 대해서 이제 커비 박사, 데사이 박사가 2009년에 발표한 논문이 있어요. 거기에 보면 피부의 색깔, 문신의 위치, 잉크의 양, 레이어링이 되어 있는지, 흉터가 있는지 그런 거에 따라서 피부 타입이 어두울수록 제거가 어렵고 얼굴 근처가 쉽고 말단 쪽으로 갈수록 좀 제거가 어려워요. 잉크의 양은 당연히 양이 많을수록 어렵겠죠. 그리고 레이어링처럼 특수한 기술이 들어간, 쉽게 표현하면 멋진 문신을 했을 경우에 더 제거가 어려워요. 좀 쉽게 표현을 해보면 오징어 게임에 나왔던 허성태 씨라고 얼굴에 이렇게 용문신 있었던 분 있으실 거예요.
맞아요.
너무 이제 화려하고 그래서 문신 제거가 되게 어려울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그냥 손가락에 꽃그림 몇 개 그린 이것보다 오히려 제거는 더 쉬워요.
얼굴 쪽에 있기 때문에 1점, 검정색만 사용했기 때문에 또 1점이에요. 근데 이 손가락 같은 경우에는 사지 말단에 있기 때문에 5점, 색깔이 되게 다양하기 때문에 또 점수가 높아요. 이 두 분을 그냥 단순하게 비교했을 때는 오히려 허성태 씨의 문신이 더 빨리 제거가 되는 거죠.
혹시 문신 제거에는 주로 어떤 레이저를 사용하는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이제 보통은 파장에 따라서 흡수하는 빛이 다르고 어떤 색깔의 문신이냐에 따라서 어떤 파장을 잘 흡수하는지가 좀 달라요. 그래서 되게 다양한 문신 제거 레이저들이 요즘에는 많이 사용되고 있고요. 제일 많이 사용하는 이제 1064 나노미터 같은 경우에는 제일 흔한 이제 검정색, 어두운 색을 잘 흡수하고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기미 치료를 할 때 많이 사용하는데 기미도 색깔이 좀 까맣잖아요. 비슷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색깔이 밝은 뭐 붉은색이나 오렌지색이나 이런 계열은 이제 532 나노미터라고 하는 좀 더 짧은 파장을 사용하고, 중간에 있는 뭐 청색, 초록색, 파란색 이런 거는 뭐 670 나노미터라든지 785 나노미터라든지 그런 걸 좀 사용해요. 요즘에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이제 pico 레이저라고 해서 이제 펄스 폭이 좀 더 짧은 그런 레이저가 나와서 부작용은 좀 더 줄이고 치료 효과는 좀 더 강하게 나타낼 수 있는 이제 그런 레이저를 많이 사용해요.
김 원장님, 그러면 레이저를 여러 가지 사용하는 거 말고도 문신을 제거할 때 좀 더 효과적으로 제거하기 위해서 하는 꿀팁 <laughs> 여기서 공개해 주실 수 있나요?
꿀팁이라고 하긴 좀 민망하고요. 이미 논문에 다 나와 있는 내용을 사실 피부과 전문의들이 하는 치료는 다 이미 검증되고 많은 분들이 다 알고 계신 거긴 합니다. 문신을 제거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흉터가 생기지 않게, 부작용이 생기지 않는 범위 내에서 최대한 빠르게 제거해 주는 게 사실 목적이에요. 그러려면 결국 레이저를 쉽게 표현해서 세게 한꺼번에 많은 에너지를 조사해야 잉크가 잘 부서지겠죠. 근데 너무 세게 조사하면 주변에 흉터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지 않는 범위 내에서 최대한 세게 많은 에너지를 조사하려다 보니 이제 많은 테크닉들이 소개가 됐어요. 그래서 20분 정도 기다렸다가 한 번 더 쏘는 방법, 그리고 잉크를 딱 부수면 그 위에 이렇게 버블층이라는 층이 생겨요. 그 층이 너무 두껍게 또 구름처럼 막아버리기 때문에 레이저를 또 쏴도 이 밑에 있는 잉크에는 들어가질 않아요. 그래서 사실 한 번씩밖에 조사를 못하는 일이 생기는데, 이 버블층을 뭐 깨끗하게 빨리빨리 제거할 수 있는 약물을 도포한다든지, 레이저가 한 번 들어갈 때 좀 더 많은 에너지가 잘 효과적으로 전달되도록 미리 구멍을 뚫어놓고 하는 뭐 그런 방법을 쓰기도 하고요. 아니면 이제 파장이 다르면 여러 가지 파장을 한꺼번에 조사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효과적이기 때문에 1064 나노미터를 쓰고 그 다음에 뭐 785 나노미터를 한 번 더 조사한다든지 뭐 그런 다양한 방법을 사용해요.
문신 제거를 할 때 부작용이 좀 있다고 하잖아요. 어떠한 부작용이 있는지, 그리고 그런 부작용을 좀 줄일 수 있는 시술 후 주의사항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많이 걱정하시는 게 이제 통증일 거예요. 피부 깊은 층에 있는 이렇게 큰 거를 딱 부수면 이 큰 게 입자가 여러 개로 나누어져요. 피부라는 한정된 공간 안에서 갑자기 이만했던 잉크가 이렇게 커지는 거죠. 그럴 때 통증이 되게 크거든요, 사실. 그리고 주변에 이제 열도 전달되고, 그럼 그 열 때문에 또 통증이 생기고요. 사실 통증은 뭐 저희가 다양한 방법으로 줄여드리려고 노력은 하죠. 마취크림도 바르고 뭐 주사 마취를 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방법을 쓰는데 그래도 조금 네, 통증이 생기는 게 일단 첫 번째가 있고요. 그리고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너무 센 에너지를 사용하거나 켈로이드 체질이 원래 있으신 분들이 있어요. 흉터가 잘 생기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열 에너지나 열 데미지 때문에 흉터가 생기기도 해요. 그 다음에는 뭐 물집이 생기거나 피부염 같은 게 좀 생기기도 하는데, 이런 가벼운 부작용들은 뭐 대부분은 큰 문제 없이 해결이 돼요. 그 외에 부작용이라고 하기보다는 대부분의 사람들한테 나타나는 그런 일들이 있는데, 그게 이제 염증 색소 침착 같은 거예요. 문신 입자는 다 부서졌는데 약간 흔적 같은 게 남는 거죠. 그래서 나는 완전히 깨끗하게 지워지는 거를 생각했는데 흔적이 남은 것 때문에 난 이렇게 지워질 줄은 몰랐다, 이런 분들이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염증 색소 침착에 대해서는 또 다른 레이저를 통해서 그거를 지우는 작업을 반복하게 되고, 그러면 대부분은 다 해결돼요. 시술의 이제 주의사항으로는 우리가 염증 반응이 일어나기 때문에 음주라든지 흡연이라든지 뭐 찜질방 간다든지 운동을 많이 한다든지 땀이 많이 난다든지 뭐 그런 것들은 좀 피하시는 게 좋고요. 열감 같은 게 있기 때문에 냉찜질 같은 걸 좀 해주시면 이제 물집이나 다른 피부염 같은 게 생기는 거를 조금 예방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문신 제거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눠봤는데요. 아직 문신을 하지 않으신 분이라면 잉크 하기 전에 think 하라는 말이 있어요.
그런 말이 있었나요?
그럼요. 문신이라는 게 충동적으로 그냥 하기에는 조금 생각을 많이 하셔야 되는 부분이라는 거, 그리고 문신을 이미 하셨는데 좀 후회하신다면 피부과 전문의한테 가셔서 진찰을 받아보시고 그리고 한번 상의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